안녕하세요, 양입니다. 오늘은 교환할 건데요. 저번 날에 어, 옛날에 그거 아이엠스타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만들어서 이제 그거 뭐지 상현 되니까 해주시네요. 자, 먼저 이거 심포니아 두 개와 교환. 이거 한 개 이런 게 아니라 이거 이 한 세트가 이 한 세트가 심포니아 두 개. 레어도 있고 노멀도 있고요. 이것도 심포니아 두 개. 이렇게 총해서 이 두 세트가 이 한 세트에 심포니아 두 개. 하고 이 심포니아 한 개. 이, 이 전부가 심포니아 한 개입니다. 이 전부가 심포니아 한 개. 섹시 한국 상의. 이거 뭔지 궁금하실 분들이 있는데 이거 있잖아요. 이거에 이 상의 베스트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레인보우 원피스와 레인보우 신발과 교환하는 건데 왜 이거 교환하나요? 아, 너단. 자, 이거 이 목걸이 이거 에이 하신 분들 라라 캐스톤도 드립니다. 이거 이렇게 하는데 이거 교환 이렇게 교환을 할 건데 여기에서 첫 번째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떠단 떠단 덤도 드립니다. 덤 드리고 프리티켓도 드립니다. 프리티켓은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. 이거 할 때 토키 해주시고요. 이거 아니어도 교환됩니다. 하지만 이것들은 꼭 레인보우 이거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토끼 먼저 드리는 분들께는 그거 뭐지? 목걸이와 프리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이!